65년생 뱀띠, 1월의 변신이 시작됩니다. 종로서 30년 점집하면서 1월이 이렇게 날카로운 적 없습니다. 65년생 을사 뱀띠, 2026년 1월은 변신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 안 보면 1월을 그대로 보냅니다. 30년간 역술하면서 첫 달만큼 중요한 때 없습니다. 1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1년을 결정합니다. 65년생 뱀띠, 1월이 바로 그 변신의 신호탄입니다. 뱀은 새해 첫날부터 허물 벗어야 합니다. 61년 살았습니다. 1월, 이제 그 변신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이번 달은 그냥 하시겠죠. 다음 달부터 바꾸지 뭐. 미루시겠죠. 1월은 다릅니다. 1월이 변신의 시작입니다. 잘하면 어떻게 됩니까? 1년이 새롭습니다. 달라집니다. 성장합니다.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1년이 똑같습니다. 왜 안 변해? 후회합니다. 변신과 정체의 갈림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65년생 뱀띠가 2026년 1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이 있습니다. 이것 없으면 아무리 애써도 변신이 안 됩니다. 이것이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영상 중반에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화면 두 번 눌러서 좋아요 주시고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1월이 1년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점집 30년째 하는 돈복운세입니다. 오늘은 65년생 뱀띠 2026년 1월 운세입니다. 1월이 왜 중요합니까? 변신의 시작입니다. 1월에 허물 벗어야 2월, 3월이 더 새로워집니다. 61세 뱀띠, 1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1년 전체를 좌우합니다. 30년 역술하면서 확신합니다. 1월 새로우면 1년이 달라집니다. 1월 똑같으면 1년이 정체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2026년 1월이 뭡니까? 1월은 경인월입니다. 경인, 경은 쇠, 이는 호랑이이면서 나무. 65년생 을사와 어떻게 됩니까? 을은 나무, 사는 뱀이면서 불. 나무와 쇠가 만나고 불과 나무가 만납니다. 명리학에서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금극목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65년생 뱀띠는 1월에 잘립니다. 다듬어지는 것입니다. 나를 깎아낸다. 변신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목생화입니다. 나무가 불을 낳습니다. 에너지를 줍니다. 병오년입니다. 병은 큰 불, 을목이 병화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목생화입니다. 나무가 불을 키웁니다. 에너지를 받습니다. 사화는 사이 뱀입니다. 뱀은 탈피합니다. 1월은 변신의 달입니다. 허물 벗어야 합니다. 1월에 벗어야 2월, 3월도 새롭습니다. 1월에 안 벗으면 1년 내내 똑같습니다. 1월은 시작의 달이 아닙니다. 허물 벗는 변신의 시작입니다. 1월 사주를 자세히 봅시다. 연주 병오, 월주 경인, 일주는 날마다 바뀝니다. 경인월이 핵심입니다. 경은 큰 쇠입니다. 이는 호랑이, 봄의 나무입니다. 65년생 을사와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을은 부드러운 나무입니다. 사는 뱀, 여름의 불입니다. 을목이 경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금극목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다듬어집니다. 사화가 인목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목생화입니다. 나무가 불을 낳습니다.
에너지를 받습니다. 인목이 을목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비견입니다. 나무가 나무를 만납니다. 동료가 생깁니다. 경인월에 병오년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변화가 옵니다. 1월 65년생 뱀띠는 이렇습니다. 변신합니다. 허물 벗습니다. 새로워집니다. 1월에 뭘 해야 합니까? 1월은 준비의 달이 아닙니다. 변신 실행의 달입니다. 첫째, 1월 2일부터 허물 벗기 시작하십시오. 61년 살았습니다. 1월은 탈피의 달입니다. 새롭게 바꾸십시오. 옛것 버리기, 새것 받아들이기, 달라지십시오. 작게라도 변화하게 1월에 벗어야 2월부터 새롭습니다. 둘째, 1월 5일까지 허물 벗는 뱀 그림 반드시 거십시오. 아직 안 거셨으면 지금 당장 하십시오. 1월 5일까지 가 골든타임입니다. 집 남동쪽 벽, 중간 높이, 눈높이 정도. 매일 아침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변신한다. 날카롭게 말하십시오. 셋째, 1월 10일까지 초록색 또는 빨간색 옷 입으십시오. 초록색은 나무입니다. 빨간색은 불입니다. 1월 내내 하나는 입으십시오. 이것이 1월 당신의 변신 신호입니다. 넷째, 1월 15일까지 변신 목록 만드십시오. 설날 즈음입니다. 올해 바꿀 것, 올해 버릴 것, 올해 새로 할 것, 다 적으십시오. 1월은 변신을 계획하는 달입니다. 다섯째, 1월 20일까지 하나 확실히 바꾸십시오. 평생 못 바꿨는데 이제 바꿀 때입니다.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머리 스타일, 옷 스타일, 뭐든 바꾸십시오. 1월에 바꿔야 1년 내내 새롭습니다. 여섯째, 1월 25일까지 남동쪽 새롭게 정리하십시오. 아직 안 하셨으면 지금 하십시오. 집 남동쪽 깨끗이 청소, 새로운 것 들이기, 변화시키기, 1월 안에 끝내십시오. 일곱째, 1월 28일까지 가족 모임에서 변신 선언하십시오. 설 모임 있을 겁니다. 거기서 선언하십시오. 올해 나는 새롭게 변신합니다. 날카롭게 말하십시오. 1월에 선언해야 1년 내내 달라집니다. 여덟째, 1월 31일까지 초록노트에 1월 변신 적으십시오. 1월 한 달 동안 바꾼 것, 버린 것, 새로 한 것 다 적으십시오. 나 1월에 이만큼 변신했다. 성취감이 생깁니다. 1월 주별 운세를 봅시다. 1월 1주 1일에서 7일 신년 시작 주간입니다. 운세는 날카롭습니다. 변신이 시작됩니다. 중요합니다. 이 주간에 마음 새롭게 먹어야 합니다. 올해는 바꾼다. 달라진다. 마음 날카롭게 먹으십시오. 뱀 그림 거십시오. 초록 옷 준비하십시오. 재물운은 좋습니다. 새로운 기회 보입니다. 건강운은 소화기 조심하십시오. 설 음식 새것 위주로 드십시오. 가족운은 좋습니다. 새해 인사 새롭게 하십시오. 1월 2주 8일에서 14일 변신이 깊어집니다. 운세가 상승합니다. 이 주간에 확실히 바꾸십시오. 옛것 버리기, 새것 받기, 재물운이 활성화됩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 검토하십시오. 신중하게 하십시오. 건강운은 순환기 챙기십시오. 겨울이라 조심하십시오. 가족운은 대화 새롭게 하십시오. 1월 3주 15일에서 21일 변신 폭발합니다. 운세가 최고조입니다. 이 주간이 1월 골든타임입니다. 변신 목록 완성하십시오. 하나 확실히 바꾸십시오. 재물운이 폭발합니다. 새로운 결정하십시오. 건강운은 좋습니다. 변신하면 몸도 가벼워집니다. 가족운은 날카롭게 선언하십시오. 1월 4주 22일에서 31일 정리 주간입니다. 운세가 안정됩니다. 이 주간에 1월 마무리하십시오. 바꾼 것 점검, 2월 계획, 재물운은 지키기로 전환하십시오. 건강운은 피로 조심하십시오. 한 달 변신했으니 쉬십시오. 가족운은 감사 표현하십시오. 1월 재물운을 자세히 봅시다. 1월 재물운은 새로움입니다. 새롭게 벌 기회가 옵니다. 중요합니다. 1월에 새롭게 접근해야 1년 내내 달라집니다. 경인월 금극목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다듬어집니다. 목생화입니다. 나무가 불을 낳습니다. 에너지를 받습니다. 병오년 목생화입니다. 나무가 불을 키웁니다. 강해집니다. 1월 재물 전략은 이렇습니다. 첫째, 1월 3주 15일에서 21일에 새롭게 결정하십시오. 이 일주일이 골든타임입니다. 투자, 사업, 부동산, 보이면 날카롭게 판단하십시오. 둘째, 옛 방식 버리십시오. 1월은 변신의 달입니다. 새로운 방법 찾으십시오. 셋째, 동료와 상의하십시오. 뱀은 날카롭지만 독단적입니다. 함께 생각하십시오. 넷째, 새롭게 접근하십시오. 똑같이 말고 달라지게. 1월 건강운을 자세히 봅시다. 1월 건강운은 주의입니다. 61세, 변신하려고 무리하면 몸에 힘듭니다. 소화기 조심하십시오. 61년 살았는데 과식하면 탈납니다. 천천히 드십시오. 새것 위주로 드십시오. 순환기 조심하십시오. 겨울이라 혈액순환 약합니다. 운동하십시오. 피부 조심하십시오. 탈피하듯 피부 관리하십시오. 보습 잘하십시오. 신경 조심하십시오. 변신하면 스트레스 옵니다. 이완하십시오. 정기검진 받으십시오. 소화기 순환기 검사 꼭 하십시오. 1월 가족운을 자세히 봅시다. 1월 가족운은 좋습니다. 설이 있습니다. 가족 모임이 많습니다. 이때가 기회입니다. 첫째, 가족 앞에서 새롭게 말하십시오. 올해 나는 확실히 변신합니다. 날카롭게 선언하십시오. 둘째, 자식에게 계획 새롭게 말하십시오. 61년 살았습니다. 1월은 바꾸는 달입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달라집니다. 셋째, 손주들에게 변신 보여주십시오. 1월은 변신의 달입니다. 손주들이 할아버지 탈피 배웁니다. 넷째, 배우자와 함께 바꾸십시오. 올해는 같이 새롭게 합시다. 함께 계획 세우십시오. 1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첫째, 1월에 똑같이 있지 마십시오. 변신의 달입니다. 달라지십시오. 둘째, 1월에 옛것 붙들지 마십시오. 원래 이래 하지 마십시오.
1월 못 버리면 1년이 똑같습니다. 셋째, 1월에 회색 옷 과다 입지 마십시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초록색, 빨간색 입으십시오. 넷째, 1월에 변화 거부하지 마십시오. 못 바꿔 하지 마십시오. 60일도 변신합니다. 다섯째, 1월에 혼자 결정하지 마십시오. 뱀은 독단적입니다. 동료와 함께 하십시오. 여섯째, 1월에 과식하지 마십시오. 설이라고 많이 먹지 마십시오. 새것 위주로 드십시오. 일곱째, 1월에 가족 무시하지 마십시오. 혼자 변신하는 척 말고 같이 바꾸십시오. 여덟째, 1월에 건강 무시하지 마십시오. 변신하려면 건강해야 합니다. 아홉째, 1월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변신은 무섭습니다. 하지만 해야 합니다. 열째, 1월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려워 하지 마십시오. 1월은 변신하는 달입니다. 1월 마무리 점검 리스트. 1월 31일까지 이것들 점검하십시오. 허물 벗는 뱀 그림 걸었는가? 초록색 또는 빨간색 옷 입었는가? 허물 벗기 시작했는가? 남동쪽 새롭게 정리했는가? 변신 목록 만들었는가? 하나 확실히 바꿨는가? 가족에게 새롭게 선언했는가? 재물 날카롭게 접근했는가? 건강 챙겼는가? 초록 노트에 1월 변신 적였는가? 이 10가지 중에 7개 이상 하셨으면 성공입니다. 1월을 잘 보냈습니다. 2월부터 더 새롭습니다. 5개 이하면 아직입니다. 1월 마지막 주에 남은 것 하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65년생 뱀띠가 2026년 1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 이제 공개합니다. 30년 역학 연구 끝에 찾은 답입니다. 이것 없으면 아무리 애써도 변신이 안 됩니다. 2026년 1월 필수 풍수 물품입니다. 첫째, 허물 벗는 뱀 조각 날카로운 것, 필수 중의 필수. 이것이 바로 65년생 뱀띠가 반드시 지녀야 할 것입니다. 뱀띠는 탈피하는 동물입니다. 허물 벗는 뱀 조각 구하십시오. 초록색이나 황금색, 이 조각을 어디 두느냐? 현관 남동쪽에 두십시오. 매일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변신한다. 날카롭게 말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초록 수정 구슬, 거실 남동쪽. 변신은 생명입니다. 초록 수정 구슬 하나 사십시오. 싱싱한 초록색, 거실 남동쪽에 두십시오. 1월 내내 보십시오. 이 수정이 변신을 활성화합니다. 셋째, 빨간 지갑, 항상 휴대. 변신은 에너지입니다. 빨간 지갑 하나 사십시오. 새 것, 항상 가지고 다니십시오. 돈 넣을 때마다 새로워진다 말하십시오. 변신이 시작됩니다. 넷째, 초록 볼펜, 노트용. 기록할 때 쓰십시오. 초록 볼펜, 싱싱한 색, 초록 노트에 초록 볼펜, 변신이 명확해집니다. 다섯째, 거울 새 것, 세면대. 1월에 거울 하나 사십시오. 새 것, 매일 보십시오. 변신 확인하십시오. 여섯째, 남동쪽 밝은 조명, 아침마다. 남동쪽은 뱀의 방위입니다. 밝은 전구 사십시오. 햇빛 같은 것, 남동쪽 거실에 설치하십시오. 아침마다 켜십시오. 변신이 활성화됩니다. 일곱째, 뱀 액세서리 날카로운 것, 목걸이.
61세면 마음이 중요합니다. 뱀 목걸이 하나 사십시오. 날카로운 것, 매일 차고 다니십시오. 여덟째, 초록 스카프, 외출용. 외출할 때 두르십시오. 초록 스카프, 싱싱한 것, 변신 모드 옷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65년생 뱀띠 여러분, 1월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1월은 1년의 시작이 아닙니다. 변신의 시작입니다. 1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1년을 결정합니다. 1월에 허물 벗으십시오. 새롭게 바꾸십시오. 날카롭게 선언하십시오. 그러면 2월, 3월, 4월이 달라집니다. 1월에 못 벗으면 1년 내내 똑같습니다. 다음 달에 미루지 마십시오. 1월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61년 살았습니다. 1월, 드디어 변신할 차례입니다. 날카롭게 탈피하십시오. 그러면 2026년 전체가 새롭습니다. 80이 달라집니다. 1월 잘 보내십시오. 이게 답입니다. 65년생 뱀띠 여러분, 1월 운세 끝까지 보셨으면 진심이십니다. 소원 있습니까? 1월 새롭게 보내고 싶다. 변신하고 싶다. 1년 시작 달라지고 싶다. 댓글 쓰십시오. 산에서 배운 기도로 한 분씩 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십시오. 돈복운세는 여러분 1월이 변신의 시작이길 바랍니다. 65년생 뱀띠 여러분, 1월 새롭게 탈피하십시오. 30년 역술인이 보증합니다. 1월이 1년을 결정합니다. 감사합니다.